자, 안녕하십니까. 수학영재입니다. 중학교 일 학년 수학 소인수분해 오늘은 문제 십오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육십에 가장 작은 자연수 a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한다. 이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삼백육십에 가장 작은 수 a를 곱하여 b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한다. 삼백육십을 소인수분해를 해야 되겠죠. 이로 이 곱하기 백팔십이, 구십, 이, 사십오, 오, 구, 사십오, 삼 곱하기 삼이겠네요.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겠네요. 자, 이것이 삼백육십이니까 곱하기 a는 b의 제곱이 되어야 되므로 a는 이쪽, 이쪽이 사의 제곱꼴로 되어야 되니까 이 곱하기 오가 되겠네요. A는 이 곱하기 오, 이거는 곧 십이죠. A는 십이라는 값이 구해졌습니다. 여기서 이해해야 될 게 이쪽이 b의 제곱꼴이 되어야 되니까 이쪽도 삼의 제곱꼴, 이는 이의 네 제곱꼴로 짝수꼴로 돼서 나중에 사의 제곱꼴로 바꾸면 되겠죠. 오, 오의 제곱이 되니까 오만 있으면 되겠죠. 밑이 같으면 지수가 일이, 지수는 더해지니까요. 그래서 어, 결론적으로 a가 이 곱하기 오이므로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b의 제곱이 되므로 이는 이의 제곱의 제곱이므로, 그죠? 이거는 사의 제곱이 되죠. 이거는 사의 제곱. 그래서 색깔 바꿀게요. 녹색으로. 자, 빨간색으로 바꿀게요. 빨간색 이름이 잘 띄겠네요. 그래서 위에다 더 그냥 빨간색으로 써버리겠습니다. 자, 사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은 b의 제곱이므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은 b의 제곱이다. 그래서 b는 사, 삼, 십이 곱하기 오, 오, 일은 오, 육십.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다? 십 플러스 육십이니까 칠십이 되겠네요. 정답은 칠십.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